거창대학교 항공정비학과만의 좀 장점, 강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저희 항공정비학과에 들어오게 되면 과정형 평가를 통해서 항공산업기사를 손쉽게 취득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모든 과정이 무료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학생들의 부담 또한 훨씬 절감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 생각합니다.
그러면 항공정비학과를 나오면 바로 이제 취업을 항공정비사로 하게 되는 건가요?
예, 일단 저희는 졸업 후에 항공정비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항공사나 아니면 기타 생산회사에 취직을 합니다.
거창대학교만의 좀 편의시설이라던가 자랑할 만한 그런 공간이 좀 있다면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일단 그 체육관 같은 데 이렇게 대여해서 배드민턴을 치거나 다 같이 이렇게 놀 수 있게 대여를 할 수 있고요.
네.
그리고 풋살장 대여해서 풋살도 즐길 수 있고요. 그리고 기숙사 생활 한해서 헬스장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.